세워졌습니다. 아, 근데 지금 근무하는 이 직원만 해도 한 천삼백여 명이 지금 넘어가고 있거든요. 그만큼 이제 지방정부에 이 위임되는 사무도 많아지고 또 우리들이 발굴해낸 들이 많아지면서 당연히 공공청사가 필요했습니다만은 어, 정말 어, 시비, 국비, 또 특교세, 특교금, 어, 또 이 무려 그런 부분 다 받고 나서도 저희 구비가 백오십육억이 투입된 어마어마한 대형 사업이다 보니 이십 년도에 처음 이렇게 얘기가 있었습니다만 아, 이게 결국 육 년 만에 이렇게 빛을 보고 드디어 준공식, 드디어 개청식을 갖게 됐습니다. 어, 여기에 너무너무 함께 도와주신 많은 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. 오늘 이 자리를 못 오셨지만 우리 국회의원님들과 또 함께 해주신 우리 시장님, 어, 요즘에 어, 일자리가 통합이다, 통합은 일자리다. 요즘 어, 하루 이십사 시간 정말 쪼개서 하, 뭐 오전에는 여수에, 오후에는 무안에, 또, 또 밤에는 또 광주 어느 동에 가셔서 통합에 대해서 이 통합의 가치를 열심히 설파하고 계신 우리 강기정 시장님도 오셨는데요. 일단 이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지만 또 우리 시장님께 특별히 또 감사하는 마음으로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. 어.